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말씀대로 유월절을 지키며 정성껏 하나님을 섬긴 요시야 왕. 열왕기하 22장 21절부터 30절 말씀. 요시야 왕은 백성들에게 그 율법책에 기록된 그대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였다. 사사들이 나라를 다스리던 시대부터 지금까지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은 이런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는데 요시야 왕 18년에 예루살렘에서 그런 유월절을 지켰다. 또 요시야 왕은 대제사장 힐기야가 성전에서 발견한 그 율법책에 기록된 말씀을 실천하려고 예루살렘과 그 밖의 유다 모든 지역에서 영매와 점장이와 가정신 드라빔과 우상과 우상 숭배에 사용된 모든 기구를 다 없애버렸다. 이처럼 요시야 왕과 같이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고 모세의 모든 율법을 철저하게 지킨 왕은 요시야 왕 이전에도 없었고 그 이후에도 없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므낫세가 행한 모든 악 때문에 유다에 대한 분노를 돌이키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을 없애버린 것처럼 유다도 내 앞에서 없애버릴 것이며 내가 택한 예루살렘 성과 내가 경배를 받을 곳이라고 말한 이 성전을 버릴 것이다. 그 밖에 요시야 왕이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유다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요시야가 왕으로 있을 당시 이집트의 느고왕이 아시리아 왕을 치려고 군대를 이끌고 유프라테스강으로 갔는데 이때 요시야 왕은 므깃도에서 이집트군을 막으려다가 느고에게 죽임을 당했다. 그래서 그의 신하들은 왕의 시체를 전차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묘에 장사하였다. 그리고서 유다 백성들은 그의 아들 여호아스에게 기름을 붓고 그를 새 왕으로 세웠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출애굽의 은혜를 베푸신 구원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요시야 왕은 말씀대로 유월절을 부활시켜 지킬 것을 명하고 유다 전 지역에 있는 우상 숭배에 사용된 기구를 없애버립니다. 마음을 다해 정성껏 하나님을 섬긴 요시야 왕도 유다의 심판을 바꾸지 못했고 이집트군과의 전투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섬긴 요시야 왕처럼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은 변하지 않고 정해진 대로 이루어짐을 명심하여서 오직 예수님을 통해 구원에 이르는 진리의 말씀을 주신 대로 그대로 주변에 전하여 온전한 증거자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선교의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